여러분, 제가 뭘 해도 진행이 안 되길래 잠깐 공략을 보고 왔어요. 여기 보시면 마네킹 머리가 있잖아요. 이걸 떨어뜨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떨어뜨려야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마네킹의 머리가 있다. 어디를 보고 있는 걸까? 엣? 이거 떨어뜨리게? 다칠지도 몰라. 떨어뜨린다. 그, 그래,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말리지는 않겠지만. 아, 봐봐 이브. 바닥에 금이 갔잖아. 거기에 뭔가 이상한 가스 같은 게 나오고 있고. 마네킹의 머리가 굴러다니고 있다. 여기서 그 이 머리랑 이 머리를 깨지 않아도 진행할 수 있거든요? 근데 깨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무것도 없죠? 근데 이 머리를 깨뜨리게 되면 책상에서 떨어뜨린다. 떨어뜨린다. 우, 괜찮을까? 이렇게 이브가 상처를 입고 밖에 마네킹 머리가 생기게 됩니다. 근데 그 하나 더 깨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와장창. 이렇게 피눈물을 흘리는 마네킹이 생기게 됩니다. 미안해. 그리고 여기 낚시꾼이 생겼죠? 저장. 여기 낚싯바늘이 있죠? 뭘까 이건? 그림에서 뭔가 나와있어. 혹시 낚싯바늘? 이거 진짜일까? 아이, 손가락이 찔렸잖아. 여기서 일단 우산을 가져오고 이걸 낚싯바늘에 걸어주시면 됩니다. 치치치치. 에? 그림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 정말 알 수 없는 일만 잔뜩 일어나네. 여기서 저장. 그 왼쪽 위에 장미꽃 표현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보세요. 투투투투. 뭔가 떨어져 있다. 물감구슬 보라를 얻었다. 물감구슬이 사라졌다. 두두두두두두. 아! 아, 이걸 죽다니.
피 채우고 그 다음에 물감구슬 먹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두두두두. 장미꽃이 건강해졌다. 그 다음에 이브한테로 가서 우산을 잃어버린 여인한테 우산을 주면 됩니다. 우산이 어디냐고요? 이 낚시꾼이 가지, 가지고 있어요. 낚시꾼. 이브 저거 봐. 뭔가 걸려있어. 툭! 낚시꾼 너무 시, 시크한 거 아닙니까? 우산이 놓여있어. 가져간다. 우, 붉은 우산을 얻었다. 이걸 이제 이 여인에게 주면 되겠죠? 이브, 우산이란 거... 우산을 그림 앞에 걸었다. 에? 방 아닌데 비가 내려. 우산을 든 여인. 이제 다시 게리한테로 가서 투투투투. 여기에서 피를 회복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장미꽃이 건강해졌다. 어? 와, 대박이다 진짜. 여러분 저장을 습관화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브한테 가서 쏴. 장, 천장에 끈이 매달려 있다. 아, 드디어 당긴다. 툭. 어머, 가스 같은 게 사라졌어. 장미꽃이 건강해졌다. 이제 가스가 사라졌으니까 위쪽에도 갈 수가 있겠죠, 이브가? 아, 이브, 저거 봐. 계단이 있어. 저기서 아래로 내려갈 수 있을지도 몰라. 이거 방이대. 그 이브랑 메리 둘이서 옮길 수 없을 정도로 무거운가 봐요. 동경. 게리가 도와줘야겠죠?
두둥. 응? 도서 반출 금지. 뭔가 떨어져 있다. 물감구슬 분홍을 얻었다. 물감구슬이 사라졌다. 엿듣기. 게르테나 작품집 하. 게르테나가 그린 그림이 알파벳 순서대로 실려있다. 좋은 정보가 들어있을까나? 이의 페이지. 사갈의 정신 육천이백사십팔 년. 이 그림을 시작으로 게르테나는 추상화를 중심으로 그리는 일이 많아졌다. 하지만 이 무렵 세계는 큐비즘이 유행했기에 게르테나가 그린 각종 추상화는 대부분 주목받지 못했다. H의 페이지. 매달린 남자 육천이백십구 년. 게르테나는 잠깐 동안 잡지의 장정을 맡은 적이 있어 페이지를 메우기 위해 이 그림을 실었다고 한다. 매번 삽화를 실었던 것이 호평을 얻어 훗날 그 잡지에 사용했던 그림을 타로 카드로 제작해 기간 한정으로 판매한 적이 있다. 현재 그 타로 카드를 입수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게르테나 작품집 하. 마지막 M의 페이지. 메리 땡땡년. 게르테나가 직접 그린 생애 최후의 작품. 마치 거기에 존재하는 것처럼 서있는 소녀지만 당연하게 그녀도 실재하지 않는 인물이다. 어? 소개문의 반대 페이지에 본 적이 있는 소녀의 그림이 실려있다. 무, 무슨... 에? 거, 거짓말이지. 이거 메리? 실재하지 않아? 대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럼 지금 이브와 같이 있는 건 설마... 엿듣기. 이 세상의 정리. 존재를 교환하는 것으로 인해 공상이 현실로 이루어진다. 의미를 모르겠어. 도서 반출 금지. 기분 나쁜 인형이 있다. 방금 좋은 걸 주었어. 내 보물로 할 거야. 어머, 뭔가 배가 불룩하네? 어쩐담. 만지지 말고 내려둔다. 인형을 조사해본다. 일단 살펴보도록 할까나. 치익. 인형의 뱃속에서 뭔가 나왔다. 뭔가 떨어져 있다. 물감구슬 빨강을 얻었다. 물감구슬이 사라졌다.
음, 문이 열려있어. 아직 들어가지 않는다. 들어간다. 들어가는 게 좋겠죠? 아, 이건, 아, 이거 하면 되게 위험할 것 같은데요, 지금? 지금 먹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 생긴다는 이게 그런 상황이죠? 먹자마자? 근데 그냥 먹어볼게요. 남자는 깡? <clears throat> 뭔가 떨어져 있다. 물감 구슬 흰색을 얻었다. 물감 구슬이 사라졌다. 이걸로 일곱 개 모두 모았어. 아, 문이 열리지 않아. 에? 거, 거짓말. 어째서? 아, 문에 글자가 나타났다. 또 보물찾기 하자. 누가 열쇠를 가지고 있을까? 뭐야. 아, 큰일이다. 아, 큰일 났다. 아, 뭐, 뭐야. 이번에 또 뭐야? 아, 큰, 큰일 났다. 열쇠, 열쇠. 기분 나쁜 인형이 있다. 기분 나쁜 인형이 있다. 기분 나쁜 인형이 있다. 어, 배를 갈라본다. 대량 머리카락. 어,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제발. 찾았다, 찾았다. 아, 빨리, 빨리 나가야 할 것 같아요. 오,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하, 하. 시, 싫어. 이제. 뭐야, 이 방. 어째서 이런 일을 겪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우는 소리 하고 있을 때가 아니지. 이브도 무서운 일을 겪고 있을지도 몰라. 빨리 합류해야 해. 어머, 문이 열려있어. 계단이네. 여기까지 와버렸지만 정말 이대로 가도 괜찮을 걸, 걸까? 라고 해서 되돌아간다고 해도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어떻게 하지? 음, 앞으로 나아갈게요. 아, 정말 우유부단하다 하긴 한심하잖아. 나도 참. 나아갈 수 있는 곳으로 간다. 그거밖에 없잖아. 부탁이니까 무사히 있어줘. 메리? 메리, 난 메리. 우후, 후후후후. 아하하하하하. 난 메리라고 해. 난 메리라고 해. 난 메리라고 해. 우후후후후.
푹. 거슬리네 거슬려. 거슬리네 거슬려. 팔레트 나이프를 내려치고 있다. 지금 마네킹을 산산조각을 내놨죠? 진짜? 이브, 두고 가지 말아줘. 이브는 눈이라는 거 알아? 알고 있어. 에, 좋겠다. 그거 무지 차갑다며? 시럽을 뿌리면 먹을 수 있다고 책에 써 있었어. 어떤 맛이 날까? 이브 알고 있어? 크레용 무슨 맛인지? 넌 크레용 먹고 사니? 엄청 최악이었어. 와, 진짜 먹었구나. 아핫, 우훗. 전에 지나왔던 곳에 피에, 피에로 그림이 있었지? 그 계단에서 굴러왔던 게 피에로의 코였어. 아하하하. 루루루루. 라라라라. 아하하, 노래야. 내가 만들어봤어. 외로울 때 부르면 돼. 점점 즐거워진다니까? 이브는 아빠가 좋아? 응, 좋아해. 둘 다 똑같은 말 아닌가요? 응. 그렇구나. 껴안아 주시거나 목말로, 목말도 태워주시지? 조금 그런 걸 동경하고 있, 있어든, 있거든. 이브 알고 있어? 몰라라고 해볼게요. 뭔가 이렇게 작고 하얗고 하늘에서 내린대. 그 눈을 잔뜩 뭉치, 뭉치면 공처럼 되는데 그걸 던지면 노는 눈싸움이라는 게 재미있다는 것 같아. 해보고 싶다. 그치? 이브 이 스카프 어때? 스카프? 귀엽네. 잘 어울려. 귀엽네. 에헤헤, 기쁘다. 나도 마음에 들어. 이브의 리본도 커다래서 귀여워. 어른들은 왜 다들 키가 클까? 언젠간 나도 게리처럼 클 수 있을까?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음. 저기 이브 꽃점이라는 거 알아? 그거 마지막에 좋아한다라고 끝나는 방법이 있다? 알고 싶어? 어, 어떻게 하지? 알고 싶어. 좋아, 가르쳐줄게. 여기 꽃잎이 없어도 계속 세워버리는 거야. 분명 좋아한다로 끝나버려. 아, 그렇구나. 그럼 알고 있으라고 해볼게요. 왜 그래? 재미없니? 나밖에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아핫, 우훗.
아까 왜 가버린 거야? 게리 무사하면 좋겠네. 지쳤지만 힘내자. 아까 왜 가버린 거야? 에? 아, 그건 미안. 나도 잘 모르겠어. 뭔가 갑자기 여러 가지 감정이 이렇게 뭐라고 말해야 되지? 내뿜어져 와서 조금 그... 에잉, 신경 쓰지 마. 이제 괜찮으니까. 이브, 이브의 장미 빨개서 이쁘다. 잠깐 만져봐도 돼? 장미를 메리에게 넘긴다. 안 돼. 안 돼. 한번 넘겨볼게요. 와, 고마워. 무지 이쁘다. 그치만 장미는 이쁜데 가시가 있어서 위험하지. 아, 미안 이브. 꽃잎 떨어졌어. 아, 죽을 뻔했네요 지금. 아핫, 훗. 게리 무사하면 좋겠네. 그치, 무사하면 좋겠는데 어, 번역이 안 됐나봐요? 이제 한 번만 더 물어보고 가겠습니다. 케이크에 쿠키에 초콜릿에 에헤헤 먹고 싶다. 여러가지 과자 빨리 먹어보고 싶어. 메리가 사라졌죠 지금? 상처투성이인 마네, 마네킹이 있다. 문이 잠겨있어. 어? 길막! 아! 길막 늦었다. 길막! 기, 길막기. 어? 여러 작품들을 보러 다니네요. 테이블 위에 뭔가 있다. 갈색 열쇠를 얻었다. 환상. 캔버스에 무지개 그림이 걸려있다. 이제 여기를 열면 되겠죠? 갈색 열쇠를 사용했다.
이브, 어디가? 왜 혼자서 가버렸어? 같이 가자고 약속해놓고선. 있잖아, 왜 도망치는 거야? 이브! 아, 잠깐, 뭐하는 거니, 메리? 시끄러! 얌전히 거기서 기다릴 것이지. 으, 메리, 너 역시나. 저리 가라고! 깍! 죄송합니다. 제가 고음이 안 돼요. 으, what? 점점점. 이브, 괜찮니? 늦어서 미안해. 와락. 아, 이, 이브. 미안, 무서웠지. 이제 괜찮으니까. 믿기지 않겠지만 메리는 인간이 아니야. 게르테나의 작품 중 하나, 그 쫓아오던 여자 그림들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 너무 평범하게 다가와서 눈치채지 못했지만 같이 있으면 위험해. 지금도 조금만 늦었다면 큰일 났을 거야. 불쌍할지도 모르겠지만 빨리 여기를 벗어나자. 메리는 꼼짝도 하지 않는다. 메리의 장미가 떨어져 있다. 이 장미 진짜처럼 보이지만 조화구나. 메리가 좀 불쌍하네요. 이 계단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겠네. 좋아, 이브. 잠깐 뒤로 물러서. 으차. 하, 여기 와서 석상을 몇 개나 옮긴 거지? 뭐 상관없지. 그럼 가자. 역시 남자라 힘이 세네요. 와. 와. 뭔가 해파리 같은 게 지나갔어요? 와, 너무 귀엽게 생겼다. 와, 이건 안 귀여워. 뭔가 꽤 분위기가 바뀌었네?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가자, 이브. 튤립이 피어있다. 튤립 꽃봉오리가 있다. 왜 이것만 피지 않은 걸까? 책장이 있다. 뭐니 이거 그림책만 잔뜩이잖아. 누군가의 초상화가 있다. 움직이지 않는 시계가 있다.
게시판. 문이 잠겨있어. 문이 잠겨있어. 이쪽은 미술관. 음... 나비공원. 나비가 날아다니고 있다. 문이 잠겨있어. 잘 보니 문에 글이 써져 있다. 분홍 건물에 주의사항이 있어. 그걸 읽으면 열리는 문이야. 분홍 건물? 엄청 친절한 메시지네. 반대로 수상한 느낌인걸. 분홍 건물? 문이 얼어있어서 열 수 없다. 분홍 건물? 문이 잠겨있어. 어? 점점점. 이브, 왜 그러니? 뭔가 찾았어? 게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 같다. 그 되게 좀 불길한 인형이죠? 음... 문이 잠겨있어. 분홍 열쇠는 반드시 장난감 상자에 넣어두도록. 장난감 상자? 거기에 열쇠가 있는 걸까? 찾아보자, 이브. 그 아까 주의사항을 읽으면 열리는 문이 있다고 했, 했죠? 이렇게? 붉은 과일 같은 것이 있다. 음, 분명 코트걸이겠지, 이거? 토끼 인형이 있다. 양동이가 있다. 가져간다. 양동이를 얻었다. 어, 이브, 게리, 어디 있어? 점점점. 지, 지금건 설마 쫓았구나, 그 아이. 그 나뭇가지만 있고 나뭇잎은 없네요? 연못이 있다. 물에 손을 넣어본다. 물이 미지근한 것 같다. 수면을 지그시 바라본다. 이브, 멍하니 있으면 그대로 연못에 빠질지도 몰라. 양동이에 물을 담다. 양동이에 물을 담았다. 아, 이걸 나무한테 주면 되겠죠? 어? 장미 줄기를 물, 물에 담가본다. 장미를 물에 담가보았다. 장미가 조금 시들, 시들어 버렸다. 아, 담그면 안 됐네? 이걸 양동이를 나무한테 주면, 어? 아, 나무한테 주는 게 아닌가 봐요?
아, 어, 길이 사라졌다. 튤립 꽃봉오리가 있다. 물을 준다. 양동이에 담은 물을 주었다. 튤립이 피었다. 튤립 안에 뭔가 있다. 미술관 열쇠를 얻었다. 여기가 미술관이겠죠? 미술관 열쇠를 사용했다. 게리, 이브, 판도라의 상자. 판도라의 상자는 원래 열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열어볼게요. 진행을 위해서. 뭐였을까 방금. 랄까, 어머? 상자에 뭔가 남아있는 것 같아. 작은 거울을 얻었다. 거울인가? 이 거울이 희망이 되어준다면 좋겠는데. 메리, 그리고 인형. 어, 이쪽은 미술관. 어, 아까는 없었던 길이 생겼죠? 간판 뒤에 고양이 그림이 그려져 있다. 아유, 귀엽게. 어? 나비가 날아다니고 있다. 이 나비 날개에 눈 무늬가 그려져 있어. 눈? 햇빛이 닿아서 따뜻하다. 게리와 대화한다. 여러가지 그림이 움직이거나 덤벼들거나 하는 걸 봐서인지 뭔가 그림이 움직이는 게 이젠 놀랍지 않아. 진짜였다면 있을 수 없는 일이니 트릭 아트도 아무렇지 않아. 뭔가 여기 이명이 들려. 거기에 기분 탓일까? 크레용 냄새가 나지 않아? 그야 크레용으로 그렸으니까요. 어째서지? 나 이제 인형은 이제 무리야. 완전히 트라우마 됐다고. 하긴 미술관에 저 파란 인형 그림이 있었지. 저것도 게르테나의 작품인 걸까? 뭔가 다른 작품과는 다른 느낌이 드는데? 있잖아, 마카롱이라고 아니? 햄버거 같은 모양의 과자인데 최근 그 마카롱이 무지 맛있는 카페를 발견해서 그게 엄청 맛있는 거야. 크림도 너무 달지 않고. 그러니까 만약 여기서 나간다면 언젠가 같이 가지 않을래? 아니다. 꼭 가자. 반드시 여길 나가는 거야. 약속. 아, 데이트 신청을 받았네요. 잠시 생각해봤는데 어째서 메리는 우리들을 따라온 걸까? 우리들을 놀려먹기 위해 라는 것도 생각해볼 수 있겠지만 뭔가 다른 기분이 들어. 조금 그 애의 목적을 모르겠어. 뭐 목적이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팔레트 나이프를 들고 쫓아오는 건 그만해줬으면 하는데.
일단 여기까지 계속 오기는 했는데 말이야. 우리들 아래로 향하고 있는 거 아니야? 계단을 계속 내려오기만 했고 정말 여기가 맞는 걸까? 미안해 이브. 불안하게 만들어 버릴 말을 해버렸구나. 지금껏 잊어, 잊어줄래? 한 번만 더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게리와 대한다. 잠시 생각해봤는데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점 점점점. 이브, 햇볕을 쬐는 것도 좋지만 슬슬 가야 해. 진짜 해님을 못 보게 될지도 몰라. 거울을 놓아둔다. 작은 거울을 지면에 놓아두었다. 아! 문에 얼음이 녹았어. 과연 빛의 반사를 이용한 거구나. 잘했어.